피드백을 했던 이 영상에서 힘 접영을 한다고 지적을 했던 오십 대입니다. 수력은 이십 년 정도인데 제대로 수영에 빠진 건 한 이, 삼 년 정도라고 하셔서 얼마 안 됐습니다. 자, 이분의 평영 이십오 미터 기록이 한 이십오 초에서 이십육 초 정도 되신다고 하는데 아마도 한 두세 가지 정도만 교정이 되면 이십이 초에서 이십삼 초 정도는 충분히 나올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한 이, 삼 초 정도는 충분히 단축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문제가 뭔지를 제대로 파악하면은 뭐 기록 단축은 충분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자, 오늘은 좋은 점 생략하고 빠르게 아쉬운 점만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타이밍에서 두 가지 문제가 있는데 하나는 스트로크 할 때 출수하는 타이밍입니다. 스트로크는 보통 벌리고 모으고 뻗는 세 가지 동작으로 나눌 수 있어요. 벌리고, 모으고, 뻗고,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도 있고 또는 네 가지 동작으로 나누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벌리고, 당기고, 모으고, 뻗고. 여기서 이제 당기고가 추가가 되는데 저는 제가 지도를 할 때 두 가지 동작으로 하라고 합니다. 하나는 벌리고, 둘은 모으고 뻗고를 한 동작인 것처럼, 모으고 뻗는 걸 한 동작인 것처럼 하는 걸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저는 벌리고요, 모으고 뻗는 걸 한 동작으로, 다시 팔을 벌리고 모으고 뻗는 걸 한 동작으로, 벌릴 때까지는 팔꿈치를 펴고 있다가 모으고 뻗어줄 때, 모으기 직전에 팔꿈치를 살짝 굽히면 이 짧은 순간에 당기는 동작이 조금 자연스럽게 생기거든요. 많은 연습이 필요하긴 합니다만 벌리고 모으고 뻗는 걸 한 동작으로, 벌리고 모으기 직전에 팔꿈치를 살짝 굽혀서 모으고 뻗는 동작을 한 동작인 것처럼 연결을 하게끔 저는 최대한 그렇게 하기를 원해서 그렇게 지도를 하는데, 어쨌든 맨 처음 벌리는 건 똑같습니다. 벌리는 건 똑같은데 벌렸을 때 머리가 나오냐, 머리가 물 밖으로 나오냐 안 나오냐, 그 타이밍이 중요하다는 건데, 팔을 벌리고 머리가 아직 안 나왔죠. 모을 때 나갑니다. 모을 때 빠져나와요. 보통은 그렇습니다. 보통은 벌리고 벌렸죠. 모을 때 머리가 빠져나오고, 벌리고 벌리고 아직까지 머리가 안 나왔죠. 벌릴 때까지. 모을 때 머리가 빠져나가고. 근데 이분 평영을 보면 벌리면서 머리가 나가요. 벌리면서 머리가 나갔죠. 벌리기 직전에 팔이 모여 있을 때부터 머리가 살짝 들려 있어요. 머리가 들려 있고 팔을 벌리면서 머리가 물 밖으로 나왔죠.
팔을 쭉 뻗고 엎드려 있는데 팔을 뻗은 상태에서부터 머리를 이미 들어버렸어요. 그 다음 팔을 벌리면서 물 밖으로 나오고, 평영 스트로크는 팔을 모을 때에 힘이 아주 강합니다. 우리 몸이 모을 때 힘을 강하게 쓸 수 있어요. 그래서 모을 때 그때 앞으로 나가는 속도가 나고 그때 허리를 젖히면서 상체를 세워주면 위로 쑥 떠오르게 됩니다. 팔을 벌리고 모을 때 머리가 물 밖으로 나가고 그때 상체를 세워주고 그때 속도가 나게 되는 거예요. 모을 때 힘을 강하게 줄 수 있고 모으는 동작에서 스트로크에서 가장 빠른 속도를 낼 수 있는 동작이라서 제가 앞선 영상들에서 많이 강조를 했었는데, 아무튼 모을 때가 포인트라는 겁니다. 모으는 동작이 포인트예요. 이 미리 머리가 물 밖으로 나왔을 때의 문제가 뭐냐면, 팔을 벌리면서 머리가 물 밖으로 나왔을 때의 문제가 내 몸이 물속에 완전히 잠겨 있다가 딱 떠오르려고 하는 힘, 그게 부력이죠. 그리고 스트로크 하는 힘이 합해지면서 물 밖으로 빠져나오는 속도가 확 나게 돼요. 부력이랑 스트로크의 힘이 합쳐지면서 잠겨있던 내 몸이 떠오르려고 하는 힘이랑 스트로크 하는 힘이 합해지면서 앞으로 나가는 힘이 생기고, 그때 허-, 상체를 젖혀주면 몸이 위로 쑥 튀어 올라나가고, 근데 머리가 이미 이렇게 물 밖으로 빠져나가 버리면, 이미 빠져나가 버린 상태, 내 몸의 일부가 이미 물 밖으로 수면 밖으로 나온 상태가 되면 떠오르려고 하는 힘은 좀 감소가 됩니다. 좀 약해져요. 그래서 스트로크 힘만으로 물 밖으로 출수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좀 아쉽죠. 생각보다 속도 면에서 좀 아쉬움이 생깁니다. 모으는 타이밍에 물 밖으로 나와야지 팔을 다 뻗고 몸을 엎드릴 수가 있어요. 벌릴 때부터 먼저 머리가 물 밖으로 나가버리면 이제는 가라앉겠죠. 그래서 팔을 뻗는 동안에 몸이 가라앉게 됩니다. 다 뻗기 전에 머리가 가라앉게 돼요. 가라앉았죠. 팔을 다 뻗기 전에, 팔을 다 뻗기 전에 이렇게 머리가 가라앉는 현상이 생깁니다. 미리 나와야지 팔을 먼저 뻗고 엎드릴 수가 있는데, 미리 나와서 팔을 먼저 뻗고 엎드려야지 이 수평이 되는 streamline을 빠르게 만들 수가 있고, 이 물론 예외가 있기는 합니다. 힘이 아주 강한 남자 선수들 있죠. 힘이 아주 강하고 스트로크 속도가 엄청나게 빠르면 벌릴 때 머리가 나와도 타이밍을 맞출 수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일반인 분들, 아마추어 분들은 벌릴 때 머리가 올라오는 것보다 모을 때 맞추려고 하는 게 좋아요. 자, 여기서 보면 팔을 벌릴 때 머리가 물 밖으로 나왔고, 모을, 모으고 팔을 뻗기도 전에 머리가 물속으로 쑥 들어와 버리면 요 순간의 저항도 크고 팔이 굽혀진 팔이랑 머리가 동시에 닿으면서 요때 순간적인 저항도 아주 강하게 일어나고, 그리고 팔을 이렇게 다 뻗지 않아서 팔을 다 뻗지 않은 채로 머리만 이렇게 들어오게 되면 요 순간에 하체를 좀 가라앉게 만들고 몸을 좀 빨리 엎드릴 수 있는 걸 방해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빠르게 수평 라인이 딱 만들어지지 않아요. 요 팔을 미리 앞으로 쭉 뻗어놔서 팔에 내 몸을 맞추려고 하면 또 streamline, 수평 streamline을 빨리 만들 수 있는데 지금 손이 이렇게 각이 좀 생겨 있죠. 손에서 골반까지 요 각도가 이렇게 좀 올라가 있죠. 솟아 올라가 있는 모양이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팔 타이밍이 안 맞는 분들이 요런 각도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또 하나 타이밍 문제가 킥 타이밍인데, 빠르게 streamline을 완전히 엎드린 자세 수평 streamline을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킥을 해야 되는데 아직 라인이 만들어지지 않았는데 킥을 하고 있죠. 엎드리는 동안 킥을 차버립니다. 호흡하고 엎드리는 동안 엎드리면서 킥을 차는 모양이죠. 이 몸에 이렇게 각이 있는 상태에서 킥을 차버리니까 속도가 나지 않아요. 이게 앞에서 말했던 빠르게 엎드리지 못해서 생기는 문제일 수도 있어요. 어쩌면 팔을 벌리는 타이밍에서 머리가 나오니까 생긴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평영의 시작이 스트로크부터니까 벌리는 동작에서 시작하니까 벌릴 때 머리를 꺼내지 말고 모을 때 꺼내는 연습부터 하시면 다른 타이밍들이 차근차근 맞아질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아무튼 어렵습니다. 아주 많은 분들이 이거 고치는 걸 어려워했고 잘 안 고쳐지더라고요. 요 스트로크 출수 타이밍이랑 킥 타이밍 요 두 가지만 고쳐도 기록을 이십오 미터에서 한 일, 이 초 정도는 줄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문제는 스트로크를 좀 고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접영에서도 제가 문제로 지적했던 부분이 손가락이거든요. 손가락 간격, 그리고 손가락을 굽혀서 물을 끌어당기려고 하는 거. 여기서도 역시 손가락이 좀 문제가 되죠. 손가락 사이가 벌어져 있고 손가락으로 물을 잡으려고 하는 그런 느낌. 손가락으로 끌고 당기는 그런 느낌. 그래서 손가락 간격 좀 붙여주고 이 손을 이렇게 동그랗게 숟가락 모양으로 국자 모양 같은 걸로 동그랗게 말아서 물을 잡으려고 하시면 안 돼요. 평영 스트로크에서 손을 벌릴 때 이렇게 물을 잡을 때 캐치를 할 때는 손목을 이렇게 살짝 꺾어서 캐치를 하는 게 좋고요. 캐치하는 순간에 손목을 이렇게 좀 꺾어서 손가락 간격은 붙이고 손목을 좀 꺾어서 캐치, 이런 동작을 하는 게 좀 좋고, 참고로 요 내 머리 앞에 팔이 위치해 있는 동작 있죠. 접영도 그렇고 자유형도 그렇고 평영도 그렇고 그때의 캐치는 자유형 캐치, 접영 캐치, 평영 캐치는 모두 이 손목을 이렇게 좀 살짝 꺾는 게 좋습니다. 자유형, 접영은 살짝 아래로 꺾일 거고 평영은 좀 옆으로 꺾이는, 이런 각도가 좀 나오는 게 좋아요. 자, 그 다음 캐치 모으죠. 여기서 손을 벌리고 당기고 모으고 당기고 모으는 게 보이는데 이 당기는 구간이 너무 길어요. 벌리고 당기고 이렇게 물을 당겨주는 요, 요 당겨주는 요 구간의 길이가 너무 길죠. 너무 많이 당기는 겁니다. 그래서 손을 모았을 때 손이 너무 내 몸 쪽까지 가버리니까 요 팔꿈치, 몸통, 요 수면에서 넓죠. 요 간격의 저항폭이 너무 크니까 저항이 너무 많이 생기고, 그리고 이 손이 다시 이만큼 되돌아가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되돌리는 시간이 또 너무 길어집니다. 그러니까 이 되돌리는 시간이 너무 길게 되면 되돌리는 동안 이 몸이 좀 깔아앉게 되거든요. 요 팔을 앞으로 되돌리는 시간 동안 몸이 좀 깔아앉게 됩니다. 그래서 요 몸도 가라앉고 되돌리는 동안 머리도 물속으로 들어가고, 물을 좀 많이 잡아 당겨야지, 몸을 안으로 쭉 스트로크를 내 몸 안으로 쑥 많이 당겨야지, 이 당기는 길이가 길어야지 그때 쑥 나가는 느낌이 나니까 좀 많이 당겼을 수도 있고요. 사실 평영은 스트로크로 막 속도차가 막 생기는 그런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큰 문제가 아닐 수는 있습니다. 이렇게 스트로크를 하던 저렇게 스트로크를 하던 킥에서 속도 차이가 많이 나지 스트로크에서는 속도 차이가 많이 안 나니까 뭐 크게 상관이 없다 뭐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참고로 스트로크에서는 당기는 동작을 많이 하지 않아도 쑥 당기지 않고 팔을 벌리고 바로 모으는 동작을 바로 하기만 해도 당기는 동작을 많이 하는 것보다 조금 느릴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제법 속도가 납니다. 스컬링으로 속도를 잘 내시는 분들은 당기지 않아도 모으는 동작만으로 속도가 나는 거 아실 겁니다. 어쨌든 많이 당기는 동작을 하든 아니든 그게 큰 문제가 아닐 수는 있지만 아까 말한 타이밍 있죠. 타이밍. 거기서 문제가 됩니다. 되돌아가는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팔을 되돌리게 하는 중에 머리가 깔아앉을 수도 있고 그 시간에 몸이 깔아앉을 수도 있고 그 시간에 몸의 균형, 중심 뭐 그런 부분이 흔들리면서 그때 킥을 차야 될 수도 있어서 킥이 저절로 차질 수도 있기 때문에 수평 streamline을 만들지 못하고 킥을 차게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스트로크를 많이 당기는 건 좋지 않습니다. 되돌리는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그리고 세 번째 아쉬운 점이 킥인데요. 킥은 그닥 나쁘지 않아요. 이 발목이 막 부드러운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발바닥으로 밀어내고 밀어내면서 모을 때까지 발끝까지 쭉 모아주면서 끝까지 발바닥으로 모아주고 있는 모습이 딱 보이거든요. 그렇게 나쁜 킥 동작은 아니지만 그래도 자꾸 신경 쓰면 좋은 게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무릎을 펼 때까지 발목을 좀 꺾어 두려고 해야 하는 겁니다. 무릎이 펴질 때까지, 무릎이 쭉 펴질 때까지 이 발목이 꺾여 있어야 되는 거. 이게 몸에 힘이 많이 들어가면 무릎이 펴질 때 발목이 펴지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무릎이 펴질 때 쭉 벌써 이제 무릎이 펴지는 과정에서 발목이 풀렸죠. 꺾여 있어야 될 발목이 펴져 버렸죠. 이게 몸에 힘이 많이 들어가면 이런 현상이 좀 생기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발목이 유연하신 분들은 이런 현상이 많이 안 나오던데, 요 당기는 발끝을 당기는 요 각도 유연성이 좀 떨어지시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서 무릎을 다 펴기도 전에 발목이 이렇게 같이 펴지는 게 보입니다. 무릎이 거의 다 펴질 때까지 발목이 꺾여 있는 게 좋아요. 이렇게 꺾여 있죠. 무릎이 거의 다 펴질 때까지, 무릎이 거의 다 펴질 때까지 발목이 꺾여 있고, 무릎이 거의 다 펴졌을 때쯤부터 풀리면서 쭉 모아주고, 무릎을 거의 다 펼 때까지 요 발목이 이렇게 꺾여 있는 게 발바닥으로 끝까지 밀어줄 수 있어서 좋거든요. 그래서 무릎이 거의 다 펴질 때쯤부터 발목도 펴지면서 요때 발바닥으로 물을 싹 모아주고, 힘을 좀 빼서 무릎을 굽히고 찰 때, 그때 무릎을 굽히고 찰 때 요때 힘을 좀 빼서 차는 힘을 조금 약하게 하고 발목을 꺾어 두려고 하다 보면 속도가 좀 날 수가 있어요. 힘을 빼고 굽히고 나면 저절로 좀 펴지거든요. 이 저절로 펴질 때 그때 발목만 딱 신경을 쓰고 세게 차려고 하지 말고, 너무 미리 빨리 펴진단 말이에요. 굽히고 너무 미리 펴져요. 좀 더 꺾어 놓으면 좋은데 발목을 꺾어 두고 무릎을 펴는 연습을 많이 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더는 마지막에 모았을 때 발끝을, 발가락이 오므려질 정도로 발끝을 위로 들어 올리려고 한번 해보세요. 킥을 딱 끝내고 요 발가락 끝 있죠? 요 발가락 끝을 이렇게 이렇게 들어 올리는 거죠. 이렇게 발가락이 오므려지게. 발가락을 이렇게 처진 상태로 그대로 내버려 두지 말고 발가락 끝을 이렇게 오므려서, 저는 이걸 발끝을 쳐올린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마지막에 발끝을 딱 쳐올려주면 다리가 좀 더 뜰 수도 있고 속도가 좀 더 날 수도 있습니다. 발가락 끝을 쭉 끝까지 쳐올려주세요. 요 발가락 끝이 처진 상태로 그대로 내버려 두는 요거 자체가 저항이라서 발가락을 이렇게 말아 올리면, 발가락 오므리면서 발끝을 딱 쳐 올리려고 하면 요 라인도 좀 잘 잡히게 되고 저항을 좀 덜 받게 되고, 그리고 요 뒷부분, 요 하체 부분이 발가락을 이렇게 쳐 올리는 요 동작 하나만으로 조금 더 뜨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 수평 라인이 조금 더 잘 될 수 있어요. 좀 더 하체를 뜨게 만들 수도 있거든요. 발가락을 쳐 올리면, 지금 발가락 처진 채로 있죠. 요걸 좀 쳐 올려야 돼. 여기서 끝나지 말고 발가락을 쭉.